시월 구일은 한글날입니다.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한글날을 맞아 한글의 유래와 그 의미에 대해 주목했습니다. 한글날은 전 세계에서 유일한 문자 기념일인데요. 한글의 한에는 하나 또는 큰이라는 의미가 있어 한국의 문자인 한글은 큰 문자라는 뜻도 됩니다. 호주 시드니대의 한 언어학자는 이번 에스씨엠피 기고문을 통해 한글은 그 뜻처럼 언어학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큰 문자라는 평가가 마땅하다고 말했습니다. 세종대왕은 당시 광범위한 문맹을 해결하기 위해 논리적이고 쉽게 배울 수 있는 한글을 창제했습니다. 한글이 얼마나 위대한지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했던 한국의 문해율, 즉 문자를 읽고 쓰는 인구의 비율이 오십 년 후 백 퍼센트에 달한 것만 봐도 알 수 있죠. 이는 효율적인 문자 자체의 특성과 더불어 언어를 민주화하고자 했던 비전 덕분이었다고 에스씨엠피는 전했습니다. 한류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에서 한글날은 더 이상 한국인들만의 축제가 아닙니다. 해외에서도 한글날을 다양한 방식으로 축하하고 있는데요. 문화체육관광부 해외문화홍보원에서는 전 세계 주요 이십칠 개 한국문화원을 통해 다양한 행사를 개최합니다. 특히 지난 칠월 한국어가 처음으로 제이 외국어로 채택돼 한국어에 대한 큰 관심을 보여준 인도에서는 주 인도 한국문화원과 인도 네루대학교 공동으로 다양한 한글날 행사가 개최됩니다. 또 주 시드니 한국문화원은 한글은 예술이다라는 주제로 한글 창제의 원리와 의의, 한글의 디자인적 요소까지 짚어보는 온라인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외신이 바라본 한국 왓츠 온 코리아 최유미였습니다.